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 오늘은 김밥에 만둣국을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만둣국에 뭐 밥을 말아 먹다든지 어, 밥이랑 뭐 먹는다든지 밥은 없어요. 그냥 만둣국에 김밥. 밥은 여기 있네. <laughs> 김밥은 치즈김밥, 땡초김밥, 일미김밥 이렇게 세 줄이고요. 여기 총각김치도 있어요. 음료수는 자몽주스 마실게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만두는 새우만두랑 매운만두 넣었어요. 와, 국물이 죽인다.
만두가 매워서 살짝 눈물 났어요. 와.
오늘은 김치 하나 남길게요. 라스트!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만둣국에 김밥을 같이 먹었습니다. 만둣국에 만두를 제가 하나는 매운 걸 넣고 두 개는 새우를 넣었거든요. 와, 이거 제가 맵찔이가 됐나요? 왜 이렇게 맵죠? 그냥 김밥은 땡초 김밥 먹었는데 괜찮았는데 만두 매운 거 이거 와 이거 왜 이렇게 맵니? <laughs> 급속도로 컨디션이 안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김치를 남겼습니다. 국물도 살짝 남기긴 했는데 아이고 그냥, 그냥 좀 그래요. <laughs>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들 좋은 밤, 굿밤 되세요. 뿅!
It's delicious.
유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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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유.